자, 이건 2번 마이크입니다. 2번 마이크가 훨씬 크네요, 1번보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4번 마이크입니다. 이것도 좀 더 키워주셔도 될 것 같은데. 2번은 살짝 줄이고 4번은 좀 키우고. 하나, 둘, 하나, 둘. 4번 마이크입니다.
하나, 둘, 예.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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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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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여와는 여와는.
하나, 둘, 하나, 둘. 이거 너무 크지 않아요?
하나, 둘, 하나, 둘.
2번 너무 울리지 않아요? 2번 마이크 너무 울리지 않아요?
일단 맞춰서 예배하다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너무 좀 줄었는데 또. 아, 살짝만. 하나, 둘, 하나, 둘. 네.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를 시험 중입니다.
오늘도 두 분이죠? 아, 그래요? <laughs>
그리고 여기서 또 할 거야, 기타. 맞아, 남자 목소리 있어줘야 돼.
아유, 풍성하네.
네, 풍성하네. 싱어가 더 많은 거 아니야?
사운드 좀 넣어야 되겠네. 안 나오네요, 그거?
안 나와.
종원 집사님 그 마이크가 몇 번으로 돼 있어요? 3번? 네. 네, 됐어요.
이거? 이거 아니죠?
건조해. 오늘 날씨 따뜻하다며.
써도 될 것 같지 않아요?
아니야, 끄면은 좀 추워.
아침에 추웠어. 아.
자, 우리 시작해보죠. 1부 예배 해보니까 짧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님의 임재 앞에서는 예정된 시나리오대로 하고요. 제가 한 번 더 했는데 후렴을 영원히 영원히 해서 이게 두 번이 세트잖아요. 마지막에는 한 번만 더 하고 총 세 번 하고 끝낼게요. 예배합니다. 주 은혜 2절에서 1절하고 2절을 세트로 해서 후렴까지 했어요. 그리고 나서 돌아갈 때는 2절 우울한 건 이제 그만하고 그 사람 되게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되돌이 안 한다는 얘기죠? 되돌이 안 하시겠다는 거, 되돌이 하시겠다는 거예요?
처음엔 되돌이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두 번째로 넘어갔을 때, 그러니까 되돌이 안 하고, 그렇죠.
두 번째는 한 번만. 2절만. 네, 2절만 하고 후렴.
2절 하겠다는 거죠. 되돌이 없이.
네, 시작해 볼게요. 때가 참에. 때가 참에 아버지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네. 내가 참에 아버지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네.
내가 참에.
내가 참에.